우리 사순절을 보내면서 4주 동안 저 여러분들이 그 예수님의 십자가에 대해서 다시 한번 그 의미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십자가는 우리 신앙의 근본이다, 기본이다 라는 말씀 우리가 살펴보았는데요. 우리의 믿음의 시작이 십자가로부터 되어져야 하고 또 우리의 믿음의 여정이 십자가를 중심으로 이루어져야 한다는 것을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오늘은 두 번째 십자가에 대한 말씀으로 십자가는 죄사함의 능력이다 라는 말씀 우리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사람들이 인간이 신을 의지하고 또 종교를 갖게 되는 대표적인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살펴보면 여러 가지 이유로 우리가 하나님을 찾게 되고 또 신을 의지하게 되지만 단순하게 또 대표적으로 두 가지로 그 이유를 나눠보면 이와 같습니다. 첫 번째, 어떤 이유에서 사람들이 이 신을 찾게 되냐면 삶에 대한 그 인도하심, 은총, 그 축복을 얻기 위해서 하나님을 찾거나 또 종교를 가지거나 신을 의지하게 되어집니다. 왜냐하면 사람의 능력에는 한계가 있고 또 바로 내일 앞의 일에 대한 그 예측할 수 없는 불확실성이 늘 있기 때문에 그 문제 때문에 이 신을 의지하게 되어졌던 거죠. 그래서 고대 예전 오래전일수록 옛날일수록 고대일수록 사람들 안에 그 불확실한 세계에 살수록 종교를 의지하고 또 신을 믿는 그런 일들이 더 많아졌죠. 그때에는 무신론자가 없다라고 할 정도로 모든 사람들이 하다못해 하늘을 의지한다든지 또 어떤 신, 보이지 않는 뭔가의 영적인 도움을 의지하는 일이 참 많았죠. 왜냐하면 불확실해요. 내일도 알 수 없고요. 또 하늘의 저 공간이 어떤지도 알 수 없고 바다의 그 넓은 그 영역을 알 수 없기 때문에 사람들이 불확실성이 많은 세계에서 확실성을 갖기 위해서 이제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을 찾고 그렇게 됩니다. 그런데 그러한 이유로 이제 고대에는 모든 사람들이 자기가 믿고 의지하는 그런 신들이 있었는데요. 오늘날에 보니까 무신론자들이 참 많아졌습니다. 무신론자. 왜냐하면은 이제는 오늘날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은요, 불확실성이 많이 제거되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더 이상 이 하나님을 의존하거나 종교를 의지하거나 그럴 이유가 별로 없어요. 왜냐하면은 이제는 인간의 능력이 신의 경지에 이르렀다라고 말할 정도로 많이 이렇게 발달되지 않았습니까?
이제 어떤 영역이든지 거의 많은 그 불확실성이 해소된 그런 상황입니다. 하늘이든지 우주 공간이든지 바다 어떤 심해 깊은 곳이라든지 심지어 우리 인간의 그 설계도까지 이제 드러난 그런 그 시대에 살고 있죠. 그리고 내일에 대한 불확실성이 많이 줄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더 이상 무언가를 의존하지 않아도 이제 살아갈 수 있는 세상이기 때문에 이 무신론자들이 점점 점점 많아지고 있죠. 인간의 능력을 믿고 살아가는 삶. 여러분, 과학 문명이 이제 최고조로 발달했을 때 사람들이 이렇게 선언했어요. 신은 없다. 신은 없다. 이성이 발달되고 이제 인간의 능력으로 여러 가지 무엇이든지 무한대에 가까울 정도로 할 수 있는 그 시대가 오다 보니까 더 이상 신은 없다. 이 선언해 버린 것이 우리 인간의 역사입니다. 그렇게 해서 뭔가 이 하나님을 확실성을 갖기 위해서 또 미래에 대한 그런 보장을 받기 위해서 신을 찾던 믿음이 오늘날에 있어서는 이와 같이 쇠퇴해져 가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런데 두 번째, 신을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 이유가 있는데 그때나 지금이나 이 이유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떠날 수 없는 그 이유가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 우리 인간의 그 죄 때문입니다. 또 죄로 인한 심판 때문에 사람은 하나님을 찾게 되었고 또 뭔가 이 종교를 의지하게 되었던 거죠. 여러분, 우리가 스스로 누구든지 돌아볼 때에 아, 우리는 참 연약하다. 죄와 허물이 많다. 이것을 부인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죠. 다만 그거에 대해서 무감각하게 살아갈 뿐이지 또 그것도 개의치 아니하고 또 악하게 살아갈 뿐인 거죠. 예전에도요, 하나님을 몰랐을 때에도 우리 사람들이 이런 말을 했죠. 죄를 지으면 하늘의 벌을 받는다. 천벌을 받는다. 저렇게 살다가는 천벌을 받지. 하나님을 몰랐던 시대에도 사람들은 그랬어요. 저렇게 살다가는, 이렇게 악하게 살다가는 하늘의 벌을 받는다. 인간이 아닌 무엇인가 다른 영역에 의한 그 처벌을 받는다. 여러분, 사람들이 살아가다 보니까 재앙이 있어요. 뭔가 사람이 실수로 인해서 인한도 아니고 또 사람이 또 거부할 수 없는 여러 가지 재앙을 우리가 경험하다 보니까 우리 인식하게 된 거야. 이 신의 벌이 있다, 하늘의 벌이 있다, 심판이 있다, 이런 것들을 이제 인식하게 된 거죠. 그것을 피하기 위해서 사람들이 그 잘 살고 더 못 살고 더 잘 살고가 문제가 아니라 이 재앙을 면하는 게 더 근본적인 문제가 되었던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해요?
하나님을 찾아갑니다. 신을 찾아가고 또 종교를 의지하게 됩니다. 왜? 자기의 심판이 이르기 전에 그 자기의 죄의 문제, 허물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여러분, 지금도 그런 것 같아요. 우리가 여전히 하나님을 떠날 수 없는 그 중요한 문제가 뭐냐면, 사실은 우리가 얼마나 더 많은 은총을 입고 또 필요한 것을 얻고 살아가는 그 문제 이전에 우리 안에는 죄와 허물에 대한 문제가 있습니다. 또 그 모든 것을 공의롭게 판단하시는 하나님의 그 심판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한순간도 떠날 수가 없는 거죠. 그리고 또 우리는 늘 그 문제를 심각하게 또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겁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있는 것. 여러분, 종교개혁의 중요한 인물인 마틴 루터가 수도사가 되기로 한 계기가 바로 그 죄의 문제 때문이었습니다. 죄와 심판의 문제 때문에. 마틴 루터는 처음에는 그 수도사가 되려는 마음이 없었어요. 또 그의 부모님이 이제 시민 그런 계층이었었는데 루터만큼은 정말 법학을 공부해서 이 사회적으로 지위를 얻고 그 출세를 하기를 원했어요. 그래서 그 강력한 그 아버지의 권위에 의해서 루터는 이 법을 공부하고 있었던 학생이었거든요. 그런데 어느 날 마틴 루터가 친구와 길을 가는데 그 친구가 벼락에 맞아서 그 자리에서 죽는 그러한 사건이 있었어요. 이 일에 대해서 조금 과장되었다 그런 말들이 있지만, 여러분, 그 경험을 통해서 루터가 이 심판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에 대한 두려움을 갖게 되었어요. 아, 언제 어느 때고 우리 안에 있는 이 불의함을 해결하지 않을 때는 하늘의 심판이 있구나, 하나님의 심판이 있구나. 그걸 순서도 없고 언제 어느 때 임할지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그 순간 그 자리에서 루터가 서원을 했다고 그럽니다. 내가 수도사가 되겠습니다. 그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여러분, 그래서 루터가 수도사가 이제 되기로 했는데, 되었는데, 수도사가 되어서도 이제 하나님 앞에 경건한 삶을 살아가는 그 삶을 살아가게 된 거 아닙니까? 근데 그 무엇으로 인해서도 그 죄와 심판에 대한 두려움을 떨쳐버릴 수가 없는 거예요. 이 말씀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이 로마서에 1장 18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진노가 불의로 진리를 막는 사람들의 모든 경건하지 않음과 불의에 대하여 하늘로부터 나타나나니. 그 친구가 하늘로부터 나타난 벼락에 맞아서 죽게 된 그 사건을 눈으로 직접 보게 되지 않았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루터 마음속에서도 언제 어느 때에 하나님의 진노가 불의한 자신에 대해서 이 하늘로부터 그 엄한 심판이 내릴지 모른다는 것에 대한 강박관념을 가지고 살아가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떨쳐버리기 위해서 이 불의한 문제, 또 하나님 원하신 경건에 이르기 위해서 하루에 7번씩 기도하고 수도원에서 할 수 있는 온갖 고행은 다 하고 또 매일같이 사제를 찾아가서 고해성사를 하고 그랬어요. 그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그 두려움과 죄에 대한 강박관념 때문에 루터가 얼마나 그렇게 심했으면 생각나는 죄가 있으면 그때그때마다 담당 사제에 찾아가서 고해성사를 한 게 얼마나 빈번하고 잦았으면은 그 담당 사제가 그랬대요. 루터야, 제발 죄를 한꺼번에 모아라. 그때그때 와서 얘기하지 말고 한꺼번에 모아라. 얼마나 그게 심했으면 그런 말을 했겠습니까? 여러분, 그런데 안 된다는 겁니다. 루터가 이런 고백을 했어요. 자서전에서. 만약에 수도원 생활을 통해서 구원받을 것 같았으면 내가 제일 그 첫 번째다. 그 누구보다도 나는 더 경건하게 금욕적으로 고행을 하면서 더 열심히 수도원 생활을 했다. 그것을 나와 함께 수도 생활했던 모든 사람들이 나의 증인이 될 것이다. 내가 만약에 경건한 삶을 통해서 구원을 받을 것 같았으면. 그런데 안 된다는 겁니다. 죄의 문제는 사람이 양심적으로 도덕적으로 경건의 삶을 통해서 해결될 수 있는 문제가 아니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제 믿음 생활하면서 하나님을 믿지 않습니까? 그리고 하나님을 믿으면서 많은 은혜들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고 그 은혜를 누리는데요. 우리가 하나님을 알면 알수록 가장 먼저 우리에게 깨달아지는 게 뭐냐면 하나님은 거룩하시고 우리는 죄인이다라는 것을 먼저 깨닫게 되어지는 겁니다. 순서가 그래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기 전에 죄에 대한 심각성이 먼저 깨달아져요. 우리의 믿음은요. 그렇기 때문에 그걸 깨달아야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인지를 아는 거예요. 죄에 대한 심각성을 깨닫지 못하면 하나님의 진정한 은혜가 무엇인지 모르고 하나님을 믿게 되어 있어요. 여러분, 오늘 말씀에서 하시는 말씀이 그래요. 3장 23절에서 우리가 그 은혜를 알기 전에 이 문제를 깨달아야 되는데 그 심각한 문제가 뭐냐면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다는 문제. 그 죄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고 그 의미는 뭐예요? 심판에 이르게 됐다는 겁니다. 이게 우리 모든 사람의 가장 심각한 근본적인 문제입니다. 피할 수 없는, 부인할 수 없는. 모든 사람은 죄인이다. 그 죄 때문에 우리에게 사망과 저주가 이르게 되었다. 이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는 사람에게는 영광이 있을 수가 없다. 이 땅에 살아가는 사람들은 애써 이 사실을 무시하고 사람들이 자유롭게 원하는 것을 하며 누리며 살아가는 것 같지만 여러분, 그 가운데는 어떠한 영광도 있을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잠깐 뭔가 영광을 누리는 것 같지만 결국에는 그 사람들도 부인할 수가 없어요. 그 모든 쥐고 있던 것을 내려놓고 죄로 인한 죽음과 심판을 받아들일 수밖에 없다는 것. 이게 모든 사람들의 운명인 거죠. 죄로 인해서. 여러분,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돌아볼 때 이 죄야말로, 죄는요, 인간의 삶의 모든 근본적인 문제라는 겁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어도 누릴 수 없고 우리에게 허락된 것을 기쁨을 받아 누릴 수 없는 그 문제, 이게 죄의 문제인 거죠. 어떠한 영광도 누릴 수 없게 하는 것들. 여러분, 만일 이런 죄 문제가 그리 심각하지 않았다면, 그러니까 일반 세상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그렇게 우리가 말할 정도로 심각하지 않은 거였다면 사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이유가 없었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율법으로든지 사람에게 주신 도덕적 양심이라든지 또 다른 방법으로 죄를 좀 해결하고 또 없이 하고 그렇게 되어질 수도 있었던 거죠. 만약 그렇게 심각하지 않았다면. 근데 그 차원이 아니라는 겁니다. 죄는 사람이 양심적으로 살아서 도덕적으로 살아서 조금 착하게 살아서 해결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었기 때문에 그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이 땅에 인간이 되어서 오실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여러분, 그 죄의 영향력이 얼마나 심각한 것인지 예수님이 요한복음 8장에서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죄를 범하는 자마다 죄의 종이니라. 여러분, 죄는요, 우리를 종으로 삼아 다스리는 실제적인 영향력입니다. 사람들은 그래요. 뭐 죄를 짓다가도 안 지을 수 있지 뭐. 죄를 안 짓다가도 죄를 지을 수도 있고. 그러니까 사람들은 마음으로 생각하기를 죄를 자기가 다스릴 수 있다고 생각해요. 내가 좀 마음을 단단하게 먹으면 나도 죄 안 짓고 살 수 있다. 아니라는 겁니다. 죄는요, 우리를 실제적으로 다스리는 가장 큰 거부할 수 없는 영향력이래요. 죄를 지은 사람은 내가 원하기만 하면 그 죄에서 벗어날 수 있는 게 아니라 죄를 지은 것 때문에 영원히 그 죄의 종으로 이끌려서 살아가는 거예요. 그리고 결국에는요, 죄의 운명, 하나님이 죄를 심판하지 않습니까? 그 죄의 운명에 따라 죄의 노예로 종으로 살아가는 사람들도 그 죄의 마지막 운명, 하나님의 심판을 거부할 수가 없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죄의 영향력입니다. 우리가 거부할 수 없는. 여러분, 이 죄에 대한 문제는 그것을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는 가벼운 이슈인 것 같지만 그 문제를 알고 있는 우리에게는 늘 쉽게 간과해버릴 수 없는 심각한 문제인 거죠.
그 결말을 아는 우리에게는 매우 중대한 사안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죄에 대해서 생각할 때마다 하나님의 그 죄를 해결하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그 은혜와 그 뜻을 우리가 거부할 수가 없는 겁니다. 부인할 수가 없는 거예요. 무시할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도 그래요. 죄는요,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가로막고요, 언제든지요. 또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를 깨뜨립니다. 우리에게서 있는 우리 삶의 기쁨과 평안을 빼앗아가는 것이 죄의 영향력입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우리를 영원한 절망으로 이끌어 가고자 하는 것이 죄의 세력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세상의 어느 누구도 자신의 경건함으로 지식으로도 극복할 수 없고 또한 무심하게 여긴다고 해서 그것을 벗어날 수 없는 것이 바로 죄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우리가 그래요. 일반적으로 이 땅에 살아가는 삶을 자기 하기 나름이다. 자기 하기 나름으로 조금 잘하면 잘 살아갈 수 있고 조금 못하면 조금 부족하게 살아갈 수 있고 삶은 자기 하기 나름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지만 아니에요. 우리의 삶은요, 죄를 해결하기 나름인 겁니다. 죄를 어떻게 우리가 그것을 극복하느냐에 따라서 우리 삶에 달려있어요. 그냥 그거 없이 자기 하기 나름으로 뭐 조금 행복하게 살 수 있고 좀 더 잘 살아갈 수 있는 그 차원이 아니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 죄에 대한 그 문제를 알 때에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해주신 그 십자가의 그 은혜를 우리가 더 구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것을 더 의지할 수가 있는 거예요. 얼마나 그 십자가의 능력이 크고 놀라운지 우리가 깨달을 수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 십자가의 은혜에 대해서 오늘 말씀 24절 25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같이 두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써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제물로 세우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중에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하심으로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려 하심이니라. 여러분, 이 말씀 보니까 하나님께서 값 없이 우리의 죄를 해결해 주셨대요. 그 전에는 그 죄의 값을 치를 수 없기 때문에 죄의 종이 되었던 거거든요. 죄의 값을 우리는 해결할 수 없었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그 값을 대신 우리를 위해서 치르셨는데 우리에게는 값 없이 그 일을 해주셨대요. 그리고 어떻게 해요? 이전에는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해 주셨대요. 없다고 해주신 거예요. 이게 이제 우리에게 놀라운 은혜죠. 그 죄 때문에 우리는 사망에 이르게 됐고 심판에 이르게 되었고 이 땅의 모든 영광 어느 것도 우리가 누릴 수 없게 되었는데 하나님의 영광이 이룰 수 없게 됐는데 이제는요 그 죄의 사슬을 하나님이 끊어주신 거예요. 해결해 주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어떻게 해요? 그 이후로 그 십자가의 사건으로 인해서 더 이상 죄가 우리를 주관하지 못하게 하셨다는 거. 여러분, 죄의 심각성을 알았을 때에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신 그 놀라운 은혜를 우리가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자가가 우리의 능력이다라는 겁니다. 죄를 이기는 능력. 왜? 이 땅에서는 죄를 이길 수 있는 그 능력이 있는 그 무엇이 없기 때문에. 여러분, 마틴 루터가요, 경건훈련과 여러 가지 고행에도 불구하고 해결되지 않은 이 죄의 문제를 어디에서 해결했냐면 로마서를 읽다가 해결됐어요. 로마서를 읽다가. 로마서 1장을 읽다 보니까 어떻게 해요? 그는 경건함으로 수도원 생활로 인하여서 의에 이르려고 했는데 로마서를 읽다 보니까 어떻게 해요? 의인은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 말씀을 받고 루터가 그 자리에서 최종적인 회심을 한 거예요. 아, 이게 하나님의 은혜구나. 내가 그동안 해왔던 것이 헛된 일이었었구나. 하나님 앞에 의롭게 되는 것은 믿음이구나. 여러분, 그래서 종교개혁의 가장 중요한 핵심 가치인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 말씀을 붙들고 이제 루터가 종교개혁을 이루게 된 거 아닙니까? 여러분, 그래서 우리의 믿음은요, 처음부터 끝까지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를 주목하는 겁니다. 그 십자가로 인해서 우리의 모든 죄가 사하여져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의롭게 되리라. 여러분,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의 믿음이 시작되었고 십자가를 중심으로 이루어가는 겁니다. 그 십자가를 붙들지 않는 순간 죄의 세력이 살아나요. 그 십자가를 붙들지 않는 순간 죄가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다시 다가옵니다. 그런데 여전히 연약하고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허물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죄를 이기는 능력이 있는 십자가를 붙들고 있을 때 우리가요, 다시 죄에 걸려 넘어지지 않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만 그러면 오늘날 우리가 어떻게 날마다 날마다 그 십자가의 그 능력을 힘입어 살아가느냐 했을 때 여러분 한 가지 기억해야 될 것. 십자가는 뭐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뭐 구원자로서 자신의 그 크고 놀라운 일을 이룬 예수님에 대한 그 십자가로만 여기는 게 아니에요. 아, 메시아니까, 예수님이니까 저런 십자가를 우리를 위해서 지셨지. 그렇게 여길 것이 아니라 그 십자가가 나의 십자가로 받아들여져야 돼요. 나의 죄가, 나의 죄의 모습이 그렇게 그 십자가에서 저렇게 저주를 받아 심판을 받아야 한다는 것을 받아들여야 돼요. 그게 나의 십자가라는 걸. 왜 그 일에 대해서 이사야 선지자가 53장, 이사야 53장에서 다음과 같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그 십자가가 우리의 죄를 담당시키는 십자가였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사실은 내가 있어야 할 자리에 예수님이 달리신 거기 때문에 늘 그 십자가가 나의 십자가로 받아들여지는 겁니다. 그 십자가가 나의 십자가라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해요? 이미 내가 저 십자가에 못 박혔기 때문에 더 이상 죄가 나를 주관하지 못하게 된다는 고백을 하게 되는 거예요. 어떠한 죄도 나를 더 이상 사로잡을 수 없다는 거예요. 왜? 나의 죄의 몸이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저 십자가에 못 박혀 있다는 것을 우리가 늘 고백하기 때문에 지금 현재 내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죄가 나를 주관하지 못하는 것. 이게 십자가의 은혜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사도 바울이 지난주 말씀처럼 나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는 자랑할 것이 없다. 고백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겁니다. 자랑할 게 없어요. 십자가 외에는. 저 십자가가 나를 하나님의 자녀로 되게 하는 자유로운 그러한 은혜를 입게 하셨 그 능력이 있기 때문에 늘 예수님의 십자가를 자랑할 수밖에 없게 되는 거죠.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또 하나 있습니다. 그러면 그 십자가가 나의 것으로 받아들여지기 위해서 여러분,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 내가 기도를 좀 더 많이 해야 될까? 좀 금식 기도를 좀 해야 될까? 아니 회개를 좀 더 많이 해야 될까? 여러분, 그 의미가 아니라는 겁니다. 이만큼 회개하라, 이만큼 헌신하라, 그래야 십자가의 은혜가, 십자가의 그 은혜가 주어질 것이다. 그런 의미가 아니에요. 여러분, 이 확신을 갖기 위해서 우리가 오해할 때 이 확신이 주어질 때까지, 뭔가 그 믿음이 생길 때까지 뭘 하고 뭘 하고 뭘 하고 이렇게 우리가 생각하는데 아니에요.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오늘 말씀에 값없이 주셨다. 값없이. 그리고 27절 말씀에 자랑할 때가 있느냐? 있을 수가 없는 있나? 무슨 법으로냐? 아니다. 오직 믿음의 법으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믿음의 법으로 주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죄와 허물 있잖아요. 어떤 사람은 아직까지 그 예전에 내가 가지고 있었던 어떤 그 허물에 대해서 그 죄책감으로 우리가 살아갈 때가 있는데, 여러분, 이거는요, 우리가 오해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 그와 같이 연약함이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이미 그와 같은 허물에 대해서 십자가를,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임을 당하신 것을 내가 믿습니다. 그 순간요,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죄책은 사라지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렇게 나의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해 주시기로 정하셨어요. 내가 무엇을 얼마만큼 해결해야만, 얼마만큼 하나님 앞에 간구해야만 그 은혜가 주어지는 게 아니에요. 값 없이 믿음으로 주어지는 게 십자가의 은혜예요. 여러분, 지금까지 내 안에 어떤 거리낌이 있다면, 전에 지은 죄에 대한 내 안에 어떠한 죄책이 있다면 여러분 내려놓으셔야 돼요.
믿음으로. 하나님이 그걸 원하세요. 예수님의 십자가는요, 우리에게 그 은혜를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이렇게 요구하지 않았습니다. 그 확신이 생길 때까지, 그 믿음이 생길 때까지 이렇게 하라 저렇게 하라 무엇을 해라 하지 않았어요. 너의 입술로 그 은혜를 고백하며 믿음으로 그 은혜를 받아 누리라 하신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십자가가 능력이 있는 거예요. 그게 아니면요, 사람은요, 십자가의 그 죄사함의 은혜를 입는 것조차도 뭔가 경건의 능력으로 삼으려고 그래요. 내가 이만큼 뭔가 하나님 앞에 금식을 했고 뭔가 헌신을 했고 뭘 했다는 것으로 그 경건의 능력 때문에 그 은혜가 믿음이 주어졌다라고 말을 하려고 할 때가 있어요. 아니라는 겁니다. 값 없이 하나님이 주셨어요. 우리가 회개하기도 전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도 전에 이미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그 사랑을 십자가에서 확증해 주셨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십자가가 능력인 거예요. 사람에게는 전혀 능력이 없었을 때 십자가의 전적인 능력으로 우리의 죄가 사해진 겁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늘 붙들 수밖에 없는 것, 그 십자가에 날마다 죄는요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해요. 우리 연약함을 틈타서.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죄를 사하는 능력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어떠한 시험과 도전에도 고꾸라지지 아니하고 넘어지지 아니하고 변함없이 하나님의 복된 자녀로 살아갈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 믿음으로 저와 여러분들 십자가를 날마다 의지하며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